자, 사 번 보면, 자, 천천히 해봅시다. 일 번에 이렇게 나왔어요. 공식 보여요? 일 번 공식 뭘까요?
아, 그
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 맞죠? 아, 불러봐요.
A 제곱 플러스 B 제곱 플러스 C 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이비씨 플러스 이씨에이.
가능하죠? 자, 이걸 이용하는 거예요. 그죠?
네.
그리고 그럼 불러봅시다. 뭐예요?
사엑스
사 엑스 제곱
플러스 십육 와이
플러스 십육 와이 제곱 플러스 구. 그 다음에 플러스 이에이비니까 얼마예요?
사 엑스
부호는 이에이비니까 마이너스 사, 사, 십육 엑스와이 보여요? 보여요? 그 다음에 이비씨 마이너스 이십사, 이, 삼은 육, 육, 사, 이십사 y 맞아?
이십사. 네.
그 다음에 이씨에이 이, 삼은 육, 육, 이,
플러스 십이 엑스.
십이 엑스 맞죠?
네.
동류항이 있나 봐야 돼.
없어.
없죠? 그런데 이럴 때는 숫자를 뒤쪽에 써주는 게 좋고요. 이렇게 써주면 좀 예뻐 보이는 거죠. X부터 쓰고요. Y 쓰고요. 맞죠? 그 다음에 엑스와이 곱한 걸 쓰고요. 오케이? X를 먼저 쓰고 Y를 먼저 쓰고 숫자는 맨 뒤쪽에 쓰고, 보통은 이렇게 이렇게 써도 상관없는데 객관식에 나올 때는 아마 이 밑에 것처럼 써야질 거예요. 가능합니까? 보이죠? 자, 이 번 볼까요? 이 번은 뭐예요? A 플러스 B의 뭐야? 세제곱 공식 뭐예요?
A 세제곱 플러스 삼 에이
제곱 B 삼 에이 B제곱 플러스 B 세제곱 맞죠? 근데 여기가 마이너스면요, 두 번째 마이너스, 네 번째 마이너스 맞죠? 이건 마이너스 공식이에요. 그죠?
네.
자, 그럼 이 번이 뭐가 될까요?
팔 엑스.
그러니까 이 엑스 자체 세제곱 됐죠? 그 다음에는 마이너스 맞죠? 마이너스 삼 쓰고 이 엑스의 제곱 삼 맞아요? 맞아요? 삼 쓰고 이 엑스 삼의 제곱 맞아요? 마이너스 쓰고 삼의 세제곱 맞나요? 그럼 뭐예요?
오십사 엑스.
가능해요? 구, 육, 구, 오십사. 맞나요?
네.
음. 해볼만 하죠?
네.
음.
일 번, 이 번 지울게요. 다 확인했죠? 일 번, 이 번?
네.
서인이 가능했어요? 음. 자, 삼 번 봐요. 삼 번 공식 뭐예요? A? 아니지.
아, X 세제곱.
X? 아니, X 플러스 A, X 플러스 X 플러스 C.
아, B,
이게 뭐예요?
X 세제곱 플러스 A 플러스 B 플러스 C X제곱 플러스 에이비 플러스 비씨 플러스 씨에이엑스 플러스 에이씨.
쓰는 사람보다 느리면 안 되는데 이게. 어, 됐죠? 어, 자, 그러면 어떻게 돼요? 삼 번이 어떻게 돼요? X 세제곱 플러스하고 다 더하는 거죠, 이렇게. 이렇게 다 더하죠?
네.
X제곱 붙이죠? 두 개 곱해요?
플러스 마이너스 삼.
두 개 곱해요? 그 다음, 그 다음, 그 다음 뭐 붙여요?
마이너스 십이.
세 개 다 곱하면요.
마이너스 십이.
맞죠? 자, 정리해 봅시다. X 세제곱 얼마?
플러스 이엑스 제곱 플러스 십일 엑스 마이너스
십일이죠? 마이너스 십일 엑스?
네.
이렇게.
마이너스 십일.
잘 모르면 천천히 해도 돼. 음, 정확히 하는 게 중요하다 했어요. 지워도 될까요?
네.
음. 자, 사 번. 사 번 공식 보여요?
네.
뭐예요? 불러봐요.
A A 제곱 A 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플러스 B 제곱.
어, 마이너스 해도 되고 플러스 해도 되고 자리 바뀌어도 상관없어요.
마이너스 에이비 플러스 B 제곱.
이게 뭐예요?
A 네 제곱 마이너스 아, 플러스 A 제곱 B 제곱.
마이너스예요? 예, 조심해야 된댔어요. 그죠? 진짜 마이너스 같다니까요. 선생님도 처음에 많이 헷갈렸어요. 괜찮죠? 였어요? 자, 그럼 사 번을 실제로 한번 해볼까요? 응. 사 엑스 제곱 자체를, 아이고, 제곱해버리면 되는 거 아니에요? 제곱되어 있는 거니까 제곱하면 되죠? 그러면 십육 엑스 네제곱 맞아요? 그 다음 두 번째는 어떻게 해요? 플러스하고 어떻게 해요? 사실은 얘가 어떻게 돼 있는 거예요? 이 엑스하고 삼 와이하고 이렇게 곱해져 있는 거잖아요. 그죠? 그럼 얘는 어떻게 돼요? 이 엑스 자체의 제곱이고요. 삼 와이 자체의 제곱 이렇게 돼 있는 거죠. 그러니까 얘는 사, 얘는 구니까 사, 구, 삼십육, 엑스제곱, 와이제곱 맞아요? 마지막에는요, 얘가 어, 구 와이 제곱 자체의 제곱만 하면 되는 거죠. 그죠?
네.
그러니까 얼마야? 구, 구, 팔십일, 와이 대 제곱. 이렇게 가면 되겠네요.
원래대로 하면 알죠? 이엑스 자체의 네 제곱이고 삼 와이 자체의 네 제곱인 거죠. 그죠?
네.
자, 지워도 될까요?
네.
음. 사 번까지 했어요?
네.
음. 아니, 잘해가지고 뭐 훌륭한 친구들이야. 자, 사 번은, 아, 오 번은 보여요? 이게 무슨 공식이에요?
그
합차 공식이죠? 뭐예요?
x제곱 마이너스 y제곱.
그럼 얘하고 얘하고 하면 또 이게 무슨 공식이에요? 합차 공식 뭐예요? x 네 제곱 마이너스 y 제곱. 그럼 이것도 또 무슨 공식이에요?
합차 공식.
그럼 뭐가 돼요?
x 여덟 제곱 마이너스 y 여덟 제곱.
왜냐면 x 네 제곱의 제곱이기 때문에 그래요. 그렇죠?
네.
이 제곱이니까 팔이죠. 팔 제곱. 가능해요?
네.
음. 합차 공식 보였죠?
네.
음. 육 번이 보일까?
이건 합차인데.
이것도 합차 공식이에요?
네.
음. a 제곱 마이너스 이렇게 된 거예요?
네.
그럼 얘는 무슨 공식이에요?
그거 그 뭐냐 X X 그 A A 마
아, 그 X 아, 그거 그거 아니에요?
X 세제곱 플러스
X X 세제곱 마이너스 일 나온 그거. 그 뭐지?
이거 맞아요?
네.
그럼 이거 뭐예요?
A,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.
어, 돼요?
네.
오, 잘하네. 여기에 마이너스가 아니라 만약 플러스면요, 공식 기억나요?
아, A 세제곱
X A 세제곱 네.
이거 마이너스 맞죠? 그럼 얘는 뭐예요?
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.
가능해요?
네.
자, 이게, 이게 이렇게 했는데 이게 이렇게 된다는 게 보였어요?
네. 아마도요.
그럼 어떻게 해요?
그러면 A 여덟 제곱 마이너스 일 아니에요?
A A
여덟 제곱 마이너스 일.
여섯
여덟.
자, 느낌이 이게 뭐냐면 a 제곱 마이너스 일이잖아요.
네.
그러면 a 제곱의 제곱인 거잖아요. 그죠?
네.
플러스 a 제곱하고 일 곱한 거잖아요. 그쵸?
네.
그 다음에 일의 제곱 이렇게 돼 있는 거잖아요.
네. A 여덟 제곱.
그러니까 이렇게 됐을 때는 a 제곱의 이게 뭐야? 아, A 자체의 세제곱인가요?
A 세 제곱의 세제곱인 거니까
A 제곱의 세제곱이죠. 그죠?
A 여섯 제곱이죠.
그렇죠. 그 다음에 마이너스 b 세제곱이니까 뭐가 돼요? 일의 세제곱 돼요?
네.
그거 얼마예요?
A 여섯 제곱 마이너스 일이요.
어, 시간이 다 됐나? 어, 오 분 전이구나. 가능해요?
네.
너무 어렵죠? 쉽지 않아요. 그죠? 음. 자, 밑에 것도 한번 해봐요. 이거 하고.